빌사부 구독자 여러분, 돈은 숫자일까요? 감정일까요? 누군가는 돈으로 감정을 위로하고, 누군가는 돈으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며, 또 누군가는 돈으로부터 도망칩니다. 소비는 더 이상 계산이 아닌 심리의 반사작용이 되었고, 돈은 감정의 흐름에 따라 움직입니다. 누군가 감정이 조회수로 팔려나가는 시대, 가짜 뉴스에 울고 리액션 영상에 웃고 쇼핑으로 스트레스를 풀며 우리는 매일 돈이라는 거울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지금 어떤 감정으로 돈을 쓰고 계신가요? 이 영상은 돈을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들여다보는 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사람들 사이에 자주 오르내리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 세상 돈이 곧 명예고 돈이 곧 감정이다. 언뜻 들으면 과장된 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 말이 얼마나 현실적인지 잘 보여준 사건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얼마 전 한 유명 인플루언서가 암투병 끝 사망이라는 가짜 뉴스에 시달렸습니다. 실제로는 살아있고 활동 중인데 마치 사망한 것처럼 기사가 퍼졌죠. 기사 내용을 보면 이런 메시지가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온다. 유튜브에 신고를 해봤는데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며 괴로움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뉴스가 누군가의 클릭수, 즉 광고 수익을 위해 조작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돈이 감정을 조종하고 명예마저 흔드는 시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이처럼 돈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수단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존감, 감정, 정체성까지도 좌우할 수 있는 강력한 힘입니다. 그리고 그런 돈의 무게는 사회가 정한 가치의 틀 속에서 더 복잡하게 작동하죠. 자, 이렇듯 돈이 감정과 얽히는 방식은 콘텐츠를 소비하는 우리의 행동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최근 또 하나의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네이버 시리즈1 서비스 종료였습니다. 시리즈1은 영화, 드라마, 웹툰 등을 유료로 볼 수 있었던 플랫폼이죠. 꽤 오랫동안 디지털 콘텐츠의 백화점 같은 역할을 해왔죠. 하지만 2025년 이용자 감소와 플랫폼 생태계 변화로 서비스를 종료하게 됩니다. 이 소식이 단순한 플랫폼의 종료로만 보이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소비 방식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2시간짜리 영화보다 30초짜리 리액션 영상이나 밈 콘텐츠를 선택합니다. 빠르게 보고 빠르게 넘기고 빠르게 웃고 또 빠르게 잊어버리는 식. 감정 소비의 패턴 자체가 짧고 자극적이고 즉각적인 쪽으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단지 콘텐츠 얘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돈을 쓰는 방식, 감정에 반응하는 방식, 그리고 심지어 인간관계까지도 숏폼화된 감정의 영향을 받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제 여기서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야 할 때입니다. 나는 돈을 쓸 때 어떤 감정에서 출발하고 있는가? 공허해서, 인정받고 싶어서, 혹은 불안해서? 우리는 이제 단순한 재테크 전략에 앞서 감정과 소비를 분리해서 볼 줄 아는 메타 센스가 필요합니다.
메타센스는 말 그대로 감정을 감지하는 감각 또는 생각을 인식하는 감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 생각, 행동을 한 발짝 떨어져서 바라볼 수 있는 감각으로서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불안하지? 내가 이걸 갖고 싶은 이유가 정말 필요해서일까? 아니면 충동적인 기분에서 나온 행동일까? 이처럼 감정이나 일시적인 충동을 즉각적으로 자동 반응하지 않고 제대로 인식하고 해석하는 능력이 바로 메타센스입니다. 그리고 이 감각은 단순히 내면을 들여다보는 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돈을 다루는 방식, 소비의 이유와 방향까지 바꾸는 힘이 되죠. 왜냐하면 돈은 감정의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거울을 어떻게 들여다보느냐에 따라 결국 돈의 흐름도 부의 방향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돈을 다루는 방식이 사람마다 어떻게 다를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감정이 돈과 연결되는 방식은 매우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 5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잔고 집착형. 이 유형은 돈이 줄어드는 감각 자체를 불안으로 연결시키는 사람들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습관처럼 은행 앱을 열어 잔고를 확인하고 단 몇천 원이라도 줄어들었다는 사실에 마음이 쿵 내려앉습니다. 무언가 썼다는 그 자체가 심리적 긴장감을 유발하고 그 소비가 꼭 필요한 지출이었는지 따지기도 전에 이미 자기 비난이 먼저 시작되죠. 괜히 썼나? 이럴 거면 안 사는 건데. 이런 반응은 종종 돈에 대한 죄의식으로 이어지며 소비를 단순한 경제 행위가 아닌 도덕적 실패처럼 여깁니다. 이들은 흔히 재정 상황을 통제하고 있어야 마음이 편한 사람들입니다. 잔고가 많을 땐 안정감을 느끼지만 조금이라도 줄어들면 마치 세상이 무너진 듯한 공허함이 몰려옵니다. 쌓인 돈은 내 생존력이다 라는 인식이 무의식에 깔려있기에 잔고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존재의 안전지대처럼 작용하죠. 결국 이들은 스스로 만든 불안감에 틀에 갇힌 채 잔고를 수시로 확인하며 심리적 안정제를 삼고 동시에 지출을 할 때마다 자기 검열에 시달립니다. 한마디로 돈은 남아있지만 마음은 지쳐갑니다. 자, 두 번째로 저축 강박형. 이 유형은 돈을 모으는 것에는 능숙하지만 쓰는 데에서 심리적 마비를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지출을 앞두고 늘 마음속에서 저항이 일어납니다. 이건 나중에 없어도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안 써도 버틸 수 있잖아. 그들은 끊임없이 자기 합리화를 통해서 소비를 유보하고 그 유보를 현명한 선택으로 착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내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이면엔 미래에 대한 통제되지 않는 두려움이 깔려 있습니다. 혹시라도 갑작스러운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내가 계속 이렇게 벌 수 있을까? 이런 불안은 결국 쓰지 않는 것을 최선의 방어 전략으로 만들죠. 저축 강박형은 돈이 아니라 불확실성을 통제하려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돈이 모여도 불안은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10년 뒤가 걱정돼서 못 쓰겠고 20년 뒤가 더 걱정돼서 오늘도 안 쓰겠다는 사고방식에 갇히죠. 결국 이들은 돈을 지켜내는 데에는 성공하지만 그 대가로 지금의 삶을 희생하게 됩니다. 좋은 식사, 친구와의 시간, 휴식, 취미, 이 모든 것을 사치로 여긴 채 점점 생활의 폭은 줄어들고 모아두고만 있는 삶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유형은 정작 인생 후반에 이제는 써도 된다는 확신조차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불안을 다루는 방식을 바꾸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감정 소비형. 사실 이번 유형에 대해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습관처럼 쇼핑앱을 엽니다. 사실 물건이 정말 필요한 건 아닙니다. 어딘가에 쌓여있던 서운함, 불안, 외로움 같은 감정들을 잠깐이라도 잊고 싶은 마음에 손가락이 화면을 휘젓는 겁니다. 이걸 사면 오늘 하루쯤은 견딜 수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결제를 누르는 순간 잠깐의 쾌감이 올라오지만 그리 오래 가진 않습니다. 이들은 소비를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감정의 마취제처럼 사용을 합니다. 기분이 나빠질 때마다 반복되는 이 패턴은 단기적 위안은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재정 스트레스와 자기 혐오를 더 키우는 악순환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과시 소비형. 이 유형은 돈을 사회적 증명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비싼 브랜드 가방, 고급 레스토랑, 최신 스마트폰, 그 물건이 실제로 필요한지보다 중요한 건 내가 이걸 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행위 그 자체입니다. 이들에게 소비는 단순한 경제 활동이 아니라 자기의 정체성을 사회에 알리는 퍼포먼스에 가깝습니다. 내가 이 정도는 된다, 이만큼의 가치를 가진 사람이다 라는 메시지를 주기 위한 도구로 지갑을 열게 됩니다. 특히 남보다 못해 보일까봐 라는 불안은 이들에게 돈을 쓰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자, 이 소비는 당장은 만족감을 줍니다. 칭찬을 받고 또 부러움을 살 때는 자신의 존재가 인정받는 듯한 기분이 들죠. 하지만 이 만족감은 지속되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트렌드가 나오면 또다시 불안이 밀려오고 그 불안을 덮기 위해서 더 자극적인 소비를 반복합니다. 결국 이들은 자기 확인의 루프 안에서 감정과 소비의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과소비로 이어지기도 하고 자신의 재정 상태보다 과도한 소비로 인해서 오히려 진짜 자존감은 더욱 낮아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정 회피형. 이 유형은 돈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정면으로 마주하기보다 피하고 미루고 외면하는 방식을 택합니다. 카드값 고지서, 통장 잔고, 지출 내역서, 이 모든 것이 현실처럼 느껴지기에 그걸 들여다보는 것 자체가 심리적으로 버거운 일이죠. 자신의 돈 관리 능력에 대한 믿음이 약하고 과거의 실패 경험이나 반복된 지출 스트레스가 재정 상황에 접근하는 것 자체를 두렵게 만들죠. 또한 이 유형은 감정적 방어 기제가 강하게 작동합니다. 돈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무능한 사람처럼 보일까봐, 때로는 숫자를 보면 현실이 너무 선명하게 드러나서 감정적으로 더 무너질까봐 이런 이유로 문제를 회피하고 결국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특히 재정회피형의 위험은 문제를 인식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인식하려 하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점점 커지고 결국에는 미루고 미뤄진 현실이 위기가 되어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회피는 단기적으로 감정을 보호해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재정 악화, 자기 효능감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돈 문제를 직접 마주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돈뿐만 아니라 삶의 선택권까지 잃게 될 위험에 놓이게 되는 거죠.
자, 이쯤 되면 이제 돈이 단순한 수단이나 숫자로만 볼 수 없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돈은 물건을 사고 파는 교환 도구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우리 내면의 감정 상태를 고스란히 반영하는 감정의 거울에 더 가깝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충동적으로 무언가를 결제하고, 불안이 커질수록 은행 앱을 더 자주 확인하며 저축에 집착하게 되며, 자신이 무능력하다고 느껴질수록 값비싼 물건이나 외적인 과시를 통해서 존재의 공허함을 채우려는 소비 패턴이 반복됩니다. 이 모든 행동의 출발점은 사실 감정의 파동이죠. 때로는 외로움이 쇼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고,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재테크라는 합리성 뒤에 숨어버립니다. 이처럼 감정과 돈의 상호작용을 이해하게 되면 단순히 지출을 줄이자는 수준을 넘어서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자신에게 진짜 필요한 소비를 구분할 수 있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재정 습관을 설계하게 됩니다. 돈을 잘 쓴다는 것, 그건 단순한 소비 조절이 아니라 자기 감정을 이해하고 잘 다스릴 줄 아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